이 대한민국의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이 제대로 들어온 사람들, 그러니까 복음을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영적으로 제대로 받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지만 그 복음이 영적으로 확실하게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녀도 그 구원관이, 종교관이, 교회관이 무속신앙하고 섞어져 있어요. 아, 이게 좀 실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실은요. 예. 고린도라는 도시는 어느 나라죠? 그리스죠. 헬라. 예. 이 사람들은 헬라 철학의 그 헬라 철학이 있죠. 그리스 철학. 뭐 여러 가지 플라토니즘이라든지 이원론 이런 것들, 이런 철학 여러 가지 뭐 영지주의란 이런 철학들이 그들의 삶 속에 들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헬라 철학의 사고방식에 익숙한 고린도 성도들의 구원관도 교회관도 약간 틀어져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교회관, 종교관, 구원관이 흐트러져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아요. 일 개인도 위기가 왔을 때, 영적 위기가 왔을 때, 무슨 인생의 위기가 왔을 때 이 구원관이 잘못되면 그때 흔들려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떤 분쟁에 휩싸일 때, 교회가 서로 싸우게 됐을 때 이러한 영적 구원관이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서 확실히 있으면 분쟁은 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어떻게 해요? 싸우는 거예요. 뭐 때문에 싸워요? 세상적인 가치관 놓고 싸우는 거예요. 세상적인 철학적인 가치관 놓고 싸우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였어요. 네. 고린도 전서라는 이 책은 그러한 분쟁에 휩싸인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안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이 쓰는 편지입니다. 너희들 그러지 마라. 네. 그런 권면의 말씀 중에서 오늘 이제 우리가 말씀을 발췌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영적으로 제대로 잘 이렇게 점검이 되셔가지고 아, 신앙생활이라는 게 뭔 것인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질문인데요. 여기 왜 앉아 계십니까? <laughs> 습관적으로 혹시 오셨습니까 오늘? 습관적으로. 또는 어떤 형제가 어떤 자매가 그리워서 얼굴 보러 왔습니까? <laughs> 아니면 안 나오면 목사님한테 좀 미안하고 그러니까 나와주는 것입니까? 그 어느 것도 물론 아니겠죠. 아니면 보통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교회를 나간다 그러면, 예배로 간다 그러면 어떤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맞습니다. 맞아요. 어떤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나오죠. 근데 그 가르침이라는 것이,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라는 것이 다른 여타 유사 종교기관이나 교육기관에서 가능한 것이라면 굳이 교회에 나올 필요가 있습니까? 그죠? 윤리 도덕적으로, 그러죠? 굳이 가르침을 하는 곳이 교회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 나올 필요가 없죠. 다른 데 가서도 얼마든지. 예. 그죠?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러한 것과 차별을 두어야 합니다. 반드시 차별이 나지요. 차별이 되지요. 결론은 뭐냐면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깊은 생명의 진리. 아, 이게 비밀입니다. 이 생명의 진리를 영적으로 나누기 위해서 우리가 나와 있는 겁니다. 예. 물론 여러분 그러시죠? 예. 좀 더 심층적으로 한번 나아갑니다. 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일들이 보통 뭐예요? 예배하고 봉사하고 선교 가고 수련회도 가고 뭔가 코이노니아, 서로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그런 일들이 우리 눈으로 볼 때는 보이죠? 가시적으로. 근데 사람들은 여기에서 멈추는 거예요. 아, 교회는 이런 곳이구나. 아니에요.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이것이 이러한 모든 일련의 교회의 활동들이, 그러니까 예배, 기도, 찬양, 뭐 말씀 선포, 그다음에 선교 가고 교제 나누고 이런 것들이, 봉사하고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치환이 돼야 돼요. 이것이요. 이것이 도대체 영적으로 뭘 의미하는 것인가? 반드시. 예, 반드시. 자, 지금 여러분 지금 앉아서 예배하고 계시죠? 자, 이것이 영적으로 뭐예요? 자, 이것이 여기서 여러분이 경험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훈련되어지고. 자, 이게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 교회 공동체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우리의 혼과, 자, 우리의 정신이죠. 우리의 혼과 육체로만 이해하려고 하면 그건 정말 교회 생활에서 낭패입니다. 실은 이 시대에 신약 시대의 교회의 고질적이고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이. 예. 개인의 개혁도, 자, 개인의 개혁, 개혁이죠. 개혁. 자꾸 성화가 되고 예수님 닮아가는 거, 개혁. 개인의 개혁도 또는 교회의 개혁도 바로 이러한 차원의 문제입니다. 왜 개혁이 안 될까요? 왜 개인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개혁이 안 될까요? 왜 교회가 개혁이 안 될까요?
제가 비유를 들면 여러분 가끔 가려움이 있죠. 건지럽다, 건지러워 <laughs> 가려움이 올 때 이 피부가 가려움이 오지만 실은 피부 심층 깊은 곳에 가려움이 올 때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가려움이 왔는데 여기가 가려움의 원천이 아니고 그 밑에, 피부 밑에. 그러면 가려움의 원천이 피부 밑에 있는데 여기만 긁으면 어떻게 돼요? 의미가 없어요. 이거예요. 예. 자, 교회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그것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의 분쟁과 개혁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들은 어떻게 그것을 풀으려고 했냐? 육으로 풀으려고 그래요. 육체로 또는 정신으로, 혼으로 풀으려고 그래요. 계산해가지고. 아니라는 거죠. 뭐로 풀어야 돼요? 영적으로 풀어야 돼요. 이걸. 이 사도는 지금 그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게 교회예요. 다시 말해서 영으로 인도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1절 말씀 시작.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일 하면 딱 떠오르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 우리 교회 생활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으로 봐야 돼요. 이 그렇게 예배하고 있는 거, 내가 교회에 봉사하고 헌금하고 교제 나누는 거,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봐야 된다. 네, 하나님의 영. 자, 11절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제가 12절을 읽어볼게요. 눈으로 잘 따라오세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저기 세상의 영, 성령의 반대말입니다. 예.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성령이죠. 그리스도의 영이죠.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께 주시는 모든 은혜의 총체적인 것을 알게 하는 방법은 뭐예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알게 되는 것이죠. 육으로는, 혼으로는 알 수 없어요, 도저히. 자, 13절을 제가 더 읽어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사람의 지혜란 게 뭘까요? 사람의 지혜가 바로 육과 혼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지혜라는 것. 그 반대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겠죠. 그게 뭘까요? 성령이죠. 하나님의 영이죠, 바로. 그죠? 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사람의 지혜의 반대말은 성령을 말해요. 성령. 하나님의 영, 성령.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이렇게 된 거죠. 자, 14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요절이자 핵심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4절 말씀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육에 속한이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을 해석을 오늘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육에 속한. 예, 육에 속한. 예. 요사이 교회가 분쟁을 많이 합니다. 싸워요. 잘 아시죠? 예, 부끄러운 일이죠. 예. 주로 이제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많이 싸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디까지 가냐면 대법원까지 가고 그래요. 판사들이 비웃는데요. 당신네들 왜 그래? 그러면 말이죠. 자, 목사님과 장로님이 싸움이 붙었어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분별해야 돼요? 영으로 분별해, 영으로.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야지요. 육으로, 혼으로 분별하면 어떻게 돼요? 너는 목사 편이구나. 너는 장로 편이구나. 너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완전 교회는 박살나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적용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육에 속한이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건 육이라는 건 육체가 아닙니다. 우리의 혼을 말하는 거예요. 소울, 소울, 혼. 자, 오늘 이 혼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 혼이 <laughs> 어디에 붙어 있어요? 영과 같이 붙어 있어요. 혼이. 구분이 잘 안 되죠? 이거 구분하는 것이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자, 오늘 이것을 우리가 나눌 겁니다, 이제. 예. 자, 혼. 자, 혼에 속한 사람은, 혼적인 사람은 이런 얘기예요. 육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어떻게 해요? 받지 아니하나니. 혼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일을 알질 못해요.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분쟁이 났을 때 혼적인 사람은 이렇게 풀으려고 그래요. 야, 이거 재판 갈자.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아니야. 그게 아니야. 무릎 꿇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예. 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어리석죠. 너 기도만 할래? 이게 왜 기도만 해? 가서 저기 소송도 걸고 그래야지. 그게 아니라니까요. 예, 어리석게 보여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에. 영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 혼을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 혼을 어떻게 하면 끊어내놓아야 돼요. 이게 바로 내 옛 자아예요. 나의 죄가 묻어있는 옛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저기 제가 써놨죠. 영어로 써서 죄송해요. Sinful nature. 이게 바로 우리의 혼이에요. 우리의 자아, 나, 나, 나 하잖아요. 우리가요. 왜 싸움이 일어나요? 왜 분쟁이 일어납니까? 나, 나, 나 하니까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 좀 챙겨줘라, 나 좀 챙겨줘라 하니까 싸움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바로 혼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 뭐예요? 우리의 죄성, 옛 자아가 묻어 있어요. Sinful nature예요. 예, 이거. 바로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혼을 우리는 버려야 돼요. 우리의 자아를, 우리의 죄적 본성의 자아를 우리는 부인해야 돼요. 매일같이. 이게 경건 훈련이에요. 바로 이것이. 예, 부인해야 돼요. 우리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해 주시는 핵심 주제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에서 혼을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하면 거기에는 실패만 있습니다. 교인은 그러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저 혼, 예? 예. 우리의 혼을 좀 더 좀 실질적으로 제가 표현하면 꼼수, 계산 이런 거예요. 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이게. 예, 그러면 낭패가 이랬어요. <laughs> 낭패가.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서 일찍이 여기에 대한 비슷한 말씀을 하셨네요. 예, 제가 말씀을 준비해 왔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길게는 설명을 못 드리고요. 간단히 그 하반절 부분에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말하는 제 목숨이 뭐냐면 우리의 혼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아를 버리면, 우리의 자아가 죽으면 찾으리라, 얻으리라. 누구를 얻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얻는 거예요. 그때.
찾으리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자, 예수님께 또 이런 비유를 들었네요. 한 알의 씨앗을 땅에 심으면 그 씨앗이 어떻게 해야 싹이 나죠? 썩지요. 그게 바로 혼이 썩는 거예요. 그 혼이 썩어야 그 안에 있는 생명인 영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해하시겠죠? 자, 이겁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내 혼이 죽어야 돼요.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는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여기에 이 예배처소에 임재하고 계시죠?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영 안에 계시죠? 우리의 영이 어디에 있어요? 알 수 없어요. 영이니까 알 수 없어요. 육이면 여기 있다고 얘기하지만 <laughs> 예수님이 우리의 영의 처소에 계시는데 그것은 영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를 지적할 수가 없어요. 분명히 이 안에 계세요. 그죠? 정확히 우리 영 안에 계시죠. 우리는 그래서 자꾸 우리의 영을 성찰하고 우리의 영의 처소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영의 처소를 자꾸 성찰하고 돌아보는 훈련이 돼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영적 훈련이에요. 이것이 경건 훈련이에요. 내 안에 영의 처소에 계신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우리 자신을 자꾸 돌이켜야 돼요. 돌이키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리죠? 그러나 이 훈련이 되시면 돼요. 항상 자, 무슨 행동을 하실 때 우리 계산과 꼼수와 혼으로 하지 마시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거. 이게 영적 훈련이에요. 응? 자, 이게. 예. 자, 그 다음 말씀 꺼내주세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인데요. 요절이죠. 도대체 이 말씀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해하세요? 자, 제가 조금 전에 그랬죠. 혼과 영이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분리해요, 이것을? 칼로 분리를 해내야죠. 그죠? 칼로 잘라내야 되는데 어떤 칼로도 이것을 분리할 수가 없어요. 오직 말씀, 하나님의 성령의 검, 칼, 그 말씀만이 우리의 혼과 영을 구분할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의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자, 혼과 혼이 영을 싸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영 깊은 데로 들어가려면 이 혼을 어떻게 해야 해요? 갈라내야죠. 칼로. 어떤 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말씀만이 갈라낼 수 있어요. 말씀으로 그 혼을 찢어내야 돼요. 예. 그러고 나면 그 깊은 곳에 뭐가 있어요? 영이 있어요. 오늘 말씀 내용이 그런 거예요, 이게요. 또, 자, 관절과 골수가 있죠. 관절이라는 건 뼈를 말하는 거예요. 뼈가 있고 그 중심에 뭐가 있어요? 골수가 있죠. 골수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뼈를 부셔야지요. 그 뼈가 뭐예요? 나의 혼에 해당되는 거예요. 나의 자아예요. 옛 자아. 이것이 부서져야만이 그 안에 있는 영을 만나게 돼요. 그 안에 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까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네 자신을 부인하라고 했죠? 예, 그게 바로 그런 거예요. 혼을 갖다가 부인하는. 그래야만이 혼이 파쇄돼야만이, 혼이 없어져야만이, 내 자아가 없어져야만이 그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예수님이 거하시는 내 영의 처소로 들어가는 거죠. 요약컨대 은혜가 주님 안에 있지요. 그 은혜의 생명강수를 마시려면 주님을 만나야 되겠죠? 예. 그 주님이 어디에 계세요? 어디에 계신다겠어요? 우리의 영의 처소에 계시죠. 그 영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혼과 자아가 깨 부셔져야 돼요. 다 죽어야 돼요. 없어져야 돼요. 깨져야 돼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제대로 사는 삶이에요, 이게. 할렐루야. 우리는 이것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고요. 이것이 바로 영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 하나 더 가져왔어요. 좀 길죠? 예, 요한복음 15장 4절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제가 읽을 때 조금 악을 써서 읽은 부분이 있죠. 뭐죠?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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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예수님 안에. 이게 진짜 생명의 삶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더 이상 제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비유장 이거. 예. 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선한 가르침들 많이 나올 수 있지요. 응? 자, 우리 이웃을 도웁시다. 예배 일찍 나옵시다. 우리 새벽기도 나옵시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좀 살핍시다. 아, 교회 청소 좀 우리 잘하자. 에? 우리도 같이 단기 선교 가자. 이런 여러 가지. 그리고 제발 그리스도인처럼 살자 우리. 응? 이런 가르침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나라 개신교가, 기독교가 들어온 지가 130년입니다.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약 반세기 동안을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서 교회를 지켜봤어요. 저는 많이 지켜봤죠, 저 꽤. 예. <laughs> 교회의 성능 좋은 마이크를 가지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제발 이렇게 하자고 역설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130년 동안 해왔어요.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판단을 내려보세요. 우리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떤가요? 예. 교회가 이제까지 마이크를, 그 성능 좋은 마이크를 가지고 역설한 것은 우리 성도들의 어디에 역설했어요? 혼에다 역설한 거예요. 혼에다가, 병든 혼에다가만 그렇게 하자. 그러면 억지로 그렇게 하기도 했어요. 하는 척 했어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우리 영 안으로. 영 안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둘러보면요, 잘 안 변해요. <laughs> 130년 동안 한국교회가 있어왔는데 한국교회는 지금 욕을 엄청나게 먹고 있습니다. 개인도 안 변할 뿐더러 교회가 집합적으로, 집단적으로도 변하지 않아요. 교회가. 예. 혼이 부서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혼이 부서져야 돼. 혼이 부서져야 돼. 다른 말로 하면 예. 이제까지 우리 개신교인들은, 우리 크리스천들은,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혼을 가지고 육체에 속한 상태에서, 육에 속한 상태에서 세상과 똑같이 살았어요. 그죠? 그 혼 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혼 가지고 살거든요. 교회 공동체 안에 와서도 그 혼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려고 해요. 아, 이것은 아닙니다. 예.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이나 감정 안에 살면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계산이나 꼼수나 감정에 충실하면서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돼요. 그렇게 안 돼요. 응? 오직 영 안에 거하여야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묵상하고 고민해야 할 것은 무슨 종교적, 윤리적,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라, 교회가 해야 할 일이 그런 가르침이 아니에요. 그런 가르침이 아니라 이제까지 130년 동안 그렇게 해왔어요. 교회는. 그게 아니에요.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을 말해야 돼요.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리는 법을 알려줘야 돼요. 영 안에서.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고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 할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성령 안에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는 놀라운 분이십니다. 주님이 영으로 내 안에 계시다니 얼마나 경이로운 일입니까? 주여, 주님을 앙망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저는 지금 주님하고만 교통합니다. 이게 진짜 기도 아닙니까? 그죠? 네. 진짜 초창기 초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기도만 했어요. 옛날에 그 경건한 그 교부 시대 때 그 수도원에서 있는 우리 신부님들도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게 진짜 기도예요. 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럼 여러분들은 이 기도를 들으시고, 목사님 그래도 좀 더 실질적인 팁의 기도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어떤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셨을 때, 그 상황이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 그럴수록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 안에 계시는 예수님에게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게 방법입니다. 무슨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 이것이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이것은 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이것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에서 다른 것을 전한다면 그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그건 짝퉁 가짜예요. 그건. 교회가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오직 생명이신 그리스도, 그 영으로 만나는 하나님만을 전하는 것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